네, 오늘은 chatGPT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요즘 뭐 유튜브나 TV를 틀면 아주 미쳐버렸습니다. 보시면은 뉴스에서부터 과학 유튜버, 그리고 경제 유튜버, 심지어 영어 회화하는 유튜버까지, 그리고 의학 유튜버, 자기개발 유튜버, 이렇게 아주 넓은 분야에서 chatGPT가 혁신으로 손꼽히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chatGPT가 엄청나게 각광받게 된 가장 핵심 이유는 AI 인공지능을 정말 많은 개인이 접근할 수 있도록 대중화가 되었다는 거죠. 그 대중화의 핵심은 바로 사람의 언어로 소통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사용성이 굉장히 좋아졌다고 보면 되는 건데, 아주 높아진 사용성과 그 결과값이 매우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지금 구글도 위험해졌다라든지 뭐 온갖 뉴스들이 막 난무하고 있는데요. 사실 아직은 많이 불안정한 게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이 유튜버 김단태님이 종이를 양손으로 들었다가 한쪽 손으로 놨을 때 이 종이가 어떻게 되는지 이거를 chatGPT에다 물어보면 설명이 안 된다고 합니다. 설명이 안 되는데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막 장황하게 늘어놓죠. 그러니까 말은 굉장히 잘하는데 뭐 말이 안 되는 그런 겁니다. 인공지능 장인이라고 불리는 얀 르쿤이라는 분은 혁신이 전혀 없다, 겉만 번지르르한 프로그램이다 라고 chatGPT를 평가했다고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보시면 조선 왕조실록에 기록된 세종대왕 맥북 프로 던짐 사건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면 정말 장황하게 그럴듯하게 글을 써준다는 겁니다. 그것도 훈민정음을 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던 도중에 이를 이해하지 못하는 관료들에게 빡쳐가지고 맥북 프로랑 같이 글을 방으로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소설은 되게 잘 쓸 것 같죠? 그래서 사실 AI의 역량만큼이나 AI의 능력을 뽑아낼 수 있는 사람의 역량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사람의 역량이란 그 커뮤니케이션 능력, 언어를 어떤 언어를 써야 되고 단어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까 세종대왕 맥북 던짐 사건도 인풋이 안 좋아서 아웃풋도 안 좋았다라고 chatGPT를 커버칠 수도 있겠죠. 거짓말을 넣었으니 거짓말이 바깥으로 나왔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사람이 잘못했는데 왜 그거를 꼭 GPT한테 탓을 돌리냐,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막간으로 chatGPT를 잘 활용하려면 자, 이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 참고로 chatGPT 3 기준에서 지금 한글로 입력된 자료는 전체 자료의 1.8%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습 자체가 너무 부족해서 그래서 영문으로 번역한 다음에 질문하고 답이 나온 것을 가지고 한글로 다시 번역하는 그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사람의 역할이 중요하다. 명령자의 역할이 중요하다. 이걸 잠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chatGPT랑은 별개인데 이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지, 사람의 명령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면 Text to Image, TTI 분야를 보면 여실히 또 느낄 수가 있는데요. 텍스트를 이미지로, 애니메이션, 사진으로 변형시켜주는 그런 인공지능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대표적으로 지금 5개를 보여드렸는데, 지금 대중적으로는 DALL-E가 많이 알려졌고, midjourney, imagen, 그리고 imagen editer 비치, 그리고 Stable Diffusion이 굉장히 이거는 퀄리티가 높아요.
이거는 이제 하드에다가 설치해가지고 그 컴퓨터에 있는 GPU를 사용해서 굉장히 고품질의 실사 사진을 뽑아내는 건데 정말 quality가 대단합니다. 잠깐 보여드리면 이게 Stable Diffusion의 Web UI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좀 조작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이 언어들, 이게 다 명령입니다. 사진의 크기라든지 대상의 머리 길이, 드레스 상태, 표정 상태 이런 것들을 다 명령으로 선택할 수 있게끔 하는 샘플들이에요. 이건 보통 이제 이거는 애니메이션 같은 거를 생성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지금 확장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아가지고 뭐 사진 스타일을 다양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모션은 글로만 해서 이제 표현하기가 어려우니까 모션을 사용자가 직접 wireframe을 이렇게 수정을 해가지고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이게 사용하기가 복잡하죠. 간략하게 알아봤고, TTV라고 해서 텍스트를 쓰면 비디오로 만들어주는 그런 서비스도 지금 나왔습니다. 한번 살펴보면 메타에서 자신들이 만든 기술을 이렇게 시연하는 페이지인데요. 보면은 슈퍼히어로 옷을 입고 빨간 망토와 하늘을 나는 모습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는 거죠. 아직은 좀 어설프지만 나온다는 겁니다. Teddy bear painting a portrait, robot dancing in Times Square, 리모컨 들고 있는 고양이까지. 이건 골든 리트리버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있는데 어디서 아름다운 tropical beach에서 석양이 지는 아주 높은 해상도의 사진을 입력하니까 이런 게 나왔죠. 그네에서 놀고 있는 팬다라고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기술 정도는 이렇게 써가지고 움직이는 그림이 나오는 게 어디냐, 약간 요런 정도 수준인 것 같고요. 아주 quality가 뛰어나다라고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 글을 써주면 그만큼 AI가 더 자세한 요소를 넣어가지고 화면을 구성해준다. 결국에는 그 사람의 역량이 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구글의 Imagen도 보시면, 자, 와인잔 옆에 있는 양이라고 쓰면 이렇게 나오죠. 근데 사실 초원이란 말도 없었고 언덕이라는 말도 없었는데 임의로 얘가 이런 걸 생성해 준 겁니다. 예를 들어서 뉴욕 빌딩 위에 올라와 있는 양, 이렇게 자세하게 써주면 또 그에 맞는 이미지들을 추출하겠죠. 좀 더 자세하게 쓰여진 거 보면은 한 묶음의 컬러풀한 캔디들이 그 트레이로 떨어져서 imagen video라는 글씨를 만든다. 이거 smooth한 비디오로 만들어주세요 라고 썼는데 확실히 좀 더 명확하죠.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얼마나 자세하게 명령어 프롬프트를 입력하느냐가 중요하다 보니까 이렇게 용어들을 한글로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위키에다가 올려놨어요. 텍스트로 이렇게 소통하다 보니까 만약에 이런 것들을, 이런 감각들을 텍스트로 어떻게 소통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텍스트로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는 브릿지TV라는 영어회화 유튜버가 이렇게 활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여기 마이크가 있으면 STT, Speak to Text로 해가지고 내 목소리를 텍스트로 변환시키고 그 다음에 chatGPT한테 전달하고 그 chatGPT가 응답한 내용을 가지고 다시 TTS, Text to Speak로 변환시킨 다음에 스피커로 출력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GPT가 영어 회화를 할 수 있는 시나리오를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단순한 응용 사례겠죠? 이렇게 외부의 정보들을 센서들이 다양하게 수집을 하고 이를 image to text나 자이로면 movement to text나 후각은 olfactory, OTT겠죠? 또는 touch to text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든 감각들을 문자화 시켜서 기록을 해두면 챗GPT가 이런 것들을 잘 인식을 해가지고 우리의 질문에 대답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요. 이런 시나리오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봤습니다. 적외선 카메라로 내 자는 모습을 감지를 합니다. 아, 유난히 오늘 어깨가 아파서 내가 오늘 유난히 아픈 이유가 뭘까? 라고 물어보면 챗GPT가 어제 새벽 2시부터 4시까지 2시간 동안 팔을 들고 자고 있더라. 이런 식으로 적외선 카메라로 내 모습을 관찰하고 오른팔, 왼팔의 관절, 그리고 위치, 방향, 높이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해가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뭐 이런 식으로 모든 것들을 다 기록하겠죠. 자는 동안에. 또는 아이가 있을 경우 아이가 어떻게 있었다 이런 것들을 다 기록한 다음에 나중에 챗GPT한테 어떤 질문을 했을 때 알려주는 그런 기능을 사용할 수 있겠죠. 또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왜 이렇게 개운하지 않을까 라고 물어보면 chatGPT가 어제 많이 뒤척였다라는 걸 알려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다음은 네, 뭐 이런 경우도 있겠죠. 소개팅에 나갔는데 상대방에게 어떤 말을 해야 될지 팁을 좀 주는 GPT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착용된 카메라를 또는 뭐 마이크를 활용해서 이거는 STT로 전환시키고 이건 image to text로 전환시켜서 챗GPT가 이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제안을 해줄 수도 있겠죠. 청바지에 흰 셔츠만 입으셨는데 빛이 나시네요. 이런 식으로 좀 기분 좋게 해주는 말을 제안한다든지 상대방이 말한 그런 책의 내용에 대해서 아, 저도 그 책 읽어봤어요. 그 작가가 어린 시절에 비행기 추락 경험이 있는데 그 경험을 통해서 비행기 추락에서 살아남는 법이라는 책도 쓰셨더군요. 멘트를 제안해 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카메라와 촉감 센서를 같이 결합을 시켜서 저장을 해 놓을 경우에는 질감들 같은 것들 경우를 텍스트화 시켜서 저장을 할 경우에는 실크처럼 부드러우면서 고무처럼 잘 늘어나는 원피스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어떤 원단을 쓰면 될까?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럼 챗GPT는 원단을 추천해주고 또는 그 원단을 판매하는 홈페이지 스토어를 추천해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식당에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식당에서 일어나는 모든 정보들을 ITT 시킵니다. 사람 수나 오픈 여부 그리고 또 사람들의 연령대 같은 것들을 파악할 수 있겠죠. 그리고 먹는 사람의 표정 같은 것들을 따라서 맛을 평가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80세 어르신을 모시고 음식점에 갈 건데 한식이 좋을 것 같아. 사람 많이 없고 맛있는 집이 어디 있을까 물어보면 챗GPT가 연결된 그런 정보들을 가지고 맛집 사이트나 배달 어플에 반영된 그런 정보들을 끌고 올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차량의 움직임, movement to text화 시켜서 오른쪽으로 기울임, 왼쪽으로 기울임 몇, 상하 떨림 정도를 다 이런 식으로 다 기록이 되겠죠.
이것을 이제 챗GPT로 사용자가 접근해서 스텔란티스라는 모델로 가볍게 임도 오프로드를 달려보고 싶은데 초보자들이 가기 좋은 곳을 추천해줘 물어보면 인터넷에 나와 있지 않은 도로를 추천해준다든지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sensing 정보가 굉장히 다양해지고 그 정확도가 쌓여가고 또 이런 것들을 자연어로 잘 저장을 해가지고 챗GPT가 그런 것들에 잘 접근할 수가 있다면 그 활용도는 정말 무궁무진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도 실시간으로 chatGPT가 인터넷에 접속하지 못하고 기존 정보들을 토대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제약이 많은데, 앞으로는 그 외부 정보들, sensing 정보들이 실시간으로 개인화에 맞춰서 접속이 가능하게 된다면 정말 그 활용도가 상상할 수 없이 많은 기능들을 그리고 편의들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chatGPT의 미래의 모습을 간략하게 한번 봐봤는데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세요.